오늘의 말씀 시편 103편 8절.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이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국민들의 고통을 주께 아뢰오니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하여 국민들의 마음이 많이 상하여 있습니다. 감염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면서 국민들의 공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스포츠 행사를 비롯한 각종 공연과 행사들은 취소되거나 연기되고 있고 국민들은 외출을 꺼리며 경제가 침체되고 있사오니 주여, 하루속히 모든 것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해외에서는 우리나라의 입국을 불허하거나 제한하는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사오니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나라와 국민들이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개인과 집단의 이기적 욕심을 채우려는 사람들과 종교 집단이 있습니다. 주여, 저들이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시고 정부와 지자체에 적극 협조하고 협력하여 감염병의 조속한 종식을 위하여 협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불안에 떨고 있는 감염 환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조속히 완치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일반 국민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심령의 평안을 주옵소서. 주여, 우리는 사스도 메르스도 신종플루도 잘 극복하여 싸우니 이번 코로나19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관계자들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한 사명이 첫째임을 자각하고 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정치권도 정쟁을 멈추고 감염병의 조기 종식을 위해 함께 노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국민들이 아무리 신천지가 밉다 하여도 그들도 사랑받아야 할 국민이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사 우선적으로 감염병을 종식시키기 위한 노력에 모든 역량을 집중시키게 하옵소서. 또한 대구 지역 주민을 비롯한 피해자들의 상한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기 원합니다. 주여, 다시 한번 간구드립니다. 자비하신 주님이시여, 우리가 연약한 인간임을 돌아보사 속히 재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인자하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